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엊그제 예물 때문에 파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가끔가다 예단이나 예물 때문에 파혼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면 결혼이라는 일륜지 대사를 두고 그게 뭐 얼마나 대수라고 파혼까지 하나 싶기도 하고 솔직히 남의 얘기라고만 생각했는데 막상 저한테 닥치고 보니 정말 이런 걸로 이 지경까지 될 수도 있구나 싶네요. 남자친구하고는 회사 동료의 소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연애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회사 동료가 사람 하나 도와주는 셈치고 나가달라 부탁하여 나간 자리였죠. 그리고 나중에서야 알게 된 게 회사 동료가 야구인가 뭐를 보러 가는데 그게 티켓팅하기가 엄청 힘든 거였대요. 그런데 그걸 제 남자친구가 도와줘서 감사의 뜻으로 소개팅을 해주기로 했었다나 어쩐다나요. 회사 동료는 그게 무슨 재밌는 이야기거리라도 된다는 듯이 저에게 떠들어댔지만 솔직히 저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그다지 좋지만은 않았어요. 뭐랄까, 저랑 회사 동료가 그렇게 가까운 사이도 아니었는데 뭐 그래도 어쨌든 소개팅 자리에 나갈 때만 하더라도 그런 이야기까지는 몰랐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약속 시간에 맞춰 나갔는데 남자친구가 먼저 나와 있었습니다. 깔끔한 차림새에 약간 긴장한 듯한 표정이 왠지 호감이 갔어요. 그리고 남자친구도 하는 말이 뭐 저한테서 후광이 비추더라는 둥. 이거야 뭐 가까워지고 나서 했던 이야기니까 저 기분 좋으라고 한 소리였겠죠. 어쨌든 확실한 건 저도 남자친구도 서로에게 좋은 첫인상을 받았고 그래서 이후로도 누가 먼저랄 것 없이 가벼운 안부를 주고받으며 조금씩 가까워졌어요. 두 달 뒤에는 남자친구의 고백으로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고요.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와는 크게 싸우고 그런 것도 없었어요. 물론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맞춰가는 과정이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일이 생기기도 했지만 그게 그렇게 큰 싸움으로 번지는 법이 없었죠. 특히나 저는 매사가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에 정말 제가 고집하는 한 가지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것들은 상대 의견에 따라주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니 다툴래야 다툴 이유가 없었달까요? 그러다 저희가 사귄 지 이 년째 되던 해 남자친구 부모님이 먼저 결혼은 언제 할 거냐며 남자친구를 통해 제 생각을 궁금해하셨습니다. 남자친구 나이가 서른여섯이 되었으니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게 이상한 일은 결코 아니었죠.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보다 네 살이나 어렸고 특히나 요새는 여자들도 다들 경력 단절을 이유로 결혼을 좀 늦게 하는 추세잖아요. 당장 제 친구들도 대부분이 미혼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결혼이 급하지 않았는데 하지만 무조건 남자친구한테 기다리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에 조만간 해야죠 하고 적당히 넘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말이 어머님께서 만약에 결혼 생각이 없는 거면 차라리 헤어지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의반타의반으로 결혼을 좀 서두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주제들로도 남자친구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경제적인 부분이었어요. 막연히 남자친구나 저나 별반 차이가 없을 거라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서로 모아둔 돈은 얼마나 되는지, 양쪽 부모님께서 어느 정도 도움을 주실 수 있는지, 혹은 도움을 드려야 하는 상황은 아닌지 대략적으로라도 이거저거 파악을 해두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제 예상대로 아주 딱 들어맞는 것은 아니었지만 남편이나 저나 모아둔 돈도 비슷했고 양가의 재산 규모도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혼집과 결혼에 수반되는 비용도 반반 부담하기로 이야기가 되었어요. 솔직히 요즘 시대에 남자 혼자 집을 해오는 일이 흔한 일이 아니라는 건 저나 저희 부모님도 잘 알고 있었으니까 반반 결혼을 한다는 게 그렇게 이상하단 생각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와중에 제가 청약에 당첨되었습니다. 삼 년 후 입주 예정이었지만 그리고 지금 집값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입주할 수 있는 곳에 당첨이 되었어요. 그러자 저희 집에서는 저더러 넌 참 운이 좋다, 복덩이다 하며 축하해 주셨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도 남자친구를 통해 축하한다 해주셨고요. 하지만 청약 당첨 발표가 나고 며칠 뒤 남자친구 부모님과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계약금부터 시작해서 중도금의 잔금은 누가 내는 거냐? 네가 내는 거냐 아니면 친정에서 내주시는 거냐 하는데 좀 이상하다 싶대요. 저는 당연히 남자친구랑 같이 들어갈 살 집이니 같이 내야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을 그대로 말씀드렸더니 남자친구 부모님께선 그건 경우가 아니랍니다. 제가 청약을 넣을 때 당신들하고 상의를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남자친구의 의견이 반영된 것도 아니지 않냐면서 제 독단적으로 내린 결정이니 그건 전부 다 제가 부담하는 게 맞다는 거였죠. 솔직히 어른들의 말씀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 이게 바로 궤변인가 싶었어요. 남자친구 부모님이 하신 말씀대로 상의 같은 건 없었지만 그래도 결국 우리 두 사람의 보금자리가 될 건데 그걸 어째서 저 혼자 부담해야 한다는 건지 말이 안 된다는 생각뿐이었죠. 그래도 이때는 아직 입주까지는 최소 삼 년이나 남아있는데 벌써부터 남자친구 부모님과 이걸 주제로 왈가왈부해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요? 하고 적당히 웃어넘겼습니다. 한편 남자친구와 저는 청약 당첨된 아파트에 들어가기 전까지 어디에서 지낼 것인가를 두고도 계속해서 대화를 주고받았는데 저는 솔직히 남자친구가 살고 있던 오피스텔이던 제가 살던 오피스텔이던 어쨌든 오피스텔에서 지내다 이사하는 게 좋겠다 싶었어요. 가정가구도 대충 쓰던 거 좀 더 쓰다가 새 집으로 이사 들어갈 때 싹 바꾸면 좋겠다 싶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대충 계획을 세우고 나니까 생각보다 저희 결혼에 돈이 많이 들 것 같지는 않았죠.
그런데 이렇게 결혼식을 준비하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예단이니 혼수니 그런 건 여자가 해와야 하는 거 아니냐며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셨거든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참고로 남자친구랑은 이미 불필요한 허례허식은 전부 다 생략하자고 말이 되어 있기도 했고 양가에도 충분히 알렸었어요. 아무튼 그러면 예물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하고 싶으신 거냐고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건 생략하고 예단하고 혼수만 하면 되지 않냐고 하시길래 제가 웃으면서 혼수는 집을 해오는 사람이 없으니 반반하기로 했었고 그러면 예물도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니냐니까. 저더러 너 그걸 꼭 받아야겠니? 하시는 거예요. 이때는 진짜 당황스러운 수준을 넘어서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싶었는데 사실 그전까지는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해서 어머님 말씀 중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도 설령 나중에 안 할지라도 일단은 네, 네 하고 대답이라도 잘 해드렸거든요. 그런데 자꾸 그러니까 웃는 낯에 침을 뱉으려고 하신다는 게 딱 느낌이 오면서 더는 이러면 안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네, 꼭 받고 싶어요 했습니다. 그것도 좋은 걸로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는 걸로 받고 싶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 표정이 싹 바뀌면서 언짢은 기색을 감추지 못하시대요. 하지만 제가 결정적으로 남자친구와 파혼을 결정하게 된 건 단지 어머님이 이런 모습을 보이셔서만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어머님이 아무리 이상한 분일지라도 제 남자친구가 앞으로 평생 제 편이 되어줄 거라는 어떤 믿음이라던가 확신을 주었다면 제가 파혼이란 카드까지 꺼내들진 않았을 거예요. 맞아요. 문제는 제 남자친구였습니다. 지금도 왜 사귈 때는 그런 사람이란 걸 알아차리지 못했을까 싶다가도 사실은 알면서도 좋아하니까. 이것만 빼면 괜찮은 사람이니까 뭐 그런 식으로 제 나름대로 합리화를 시켰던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예단이니 뭐니 결국 어머님께선 저희 뜻대로 하라고 한 발 물러나셨어요. 하지만 이미 저희 부모님도 상황을 어느 정도 아시게 되면서 특히나 이번엔 저희 어머니가 영 찜찜해하셨습니다. 저희들이 좋다고 하여 생략하라 하긴 하셨지만 한편으론 그로 인해 두고두고 제가 시댁에서 얘깃거리가 되는 건 아닐지 그게 걱정이 되시는 눈치셨죠. 까놓고 말해서 집에 아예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괜히 아무것도 안 해보냈다가 제가 미움이라도 사면 어쩌냐면서요. 그리고는 며칠 뒤 부모님이 고민해 보셨는데 그러면 다른 건 그렇다 치고 차를 한 대 사주고 싶다 하셨습니다. 저는 이미 잘 끌고 다니는 차가 있는데 무슨 차냐고 필요 없다 했지만 그거라도 해줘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 하시면서 제 남자친구는 차가 없으니 둘이서 한 대씩 탄다고 생각하면 어떻겠냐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동안 차가 없어 불편하다, 자존심 상한다며 속상해하던 남자친구의 모습이 떠올랐고 그래서 결국은 받겠다 했어요. 차가 한 대 더 생기면 남자친구가 얼마나 좋아할지 상상하니까 제 기분까지 좋아졌었거든요. 바로 다음날 남자친구에게 소식을 전하니 아니나 다를까 좋아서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사실 꼭 그런 것은 아니었는데 남자친구는 거의 저희 부모님이 사주시는 차가 자기한테 주는 선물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저는 잠깐 갈등하다가 그냥 그렇게 생각하게 내버려 두기로 했죠. 어차피 결혼하고 나면 니꺼 내꺼가 뭐 그리 중요한가 싶었으니까 그걸 굳이 이름표 붙여놓듯 할 필요는 없을 거다 싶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바로 딜러샵 여기저기 가보고 예산이 오천만 원 안팎이었기에 그 선에서 남자친구 의견을 거의 백 퍼센트 반영하여 차를 골랐습니다. 정말 제 취향이라곤 쥐꼬리만큼도 반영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남자친구 입이 귀에 걸린 걸 보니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누군가는 제가 이상한 거라고 할 수도 있을 테지만 차 가계약까지 하고 온 날 문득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주시는데 남자친구도 그렇고 남자친구 부모님도 그렇고 어쩜 이리 조용하지 싶은 거예요. 솔직히 뭐 양복 한 벌 해주고 이러는 수준이 아닌데 이 이야기가 남자친구 부모님 귀에 안 들어갔을 리가 없는데 싶은 게 그래도 처음엔 서운한 마음을 감추고 무슨 이야기가 나오겠거니 하고 기다렸어요. 그런데 하루하루 시간이 가고 어느덧 청첩장까지 나왔는데도 정말 저 뭐 필요한 거 없냐고 묻는 사람은 저희 부모님하고 제 친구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는 갑자기 너무 서럽기도 하고 속도 상하고 그래서 자존심을 내려놓고 남자친구에게 나도 뭐 하나 받고 싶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뭐가 필요하냐면서 화장품? 이러고 묻는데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 남자친구 입장에선 어쨌든 저희 부모님이 차를 해줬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면서 저한텐 기껏 물어보는 게 화장품이냐니. 그래서 아니, 나도 결혼 선물 받고 싶다고 그랬습니다. 당신은 우리 부모님한테 차를 받았으니까 나도 그 정도까지 비싼 건 아니어도 좋은 선물 하나 받고 싶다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잠깐 생각에 잠긴 표정을 하더니 뭐가 필요한데? 하고 물어보대요. 그래서 나는 주얼리 한 세트를 받고 싶다고 했어요. 꼭 다이아가 아니어도 되지만 좋은 브랜드로 평소에 회사고 어디고 자주 하고 다닐 수 있는 걸로 말이죠. 그랬더니 그런 건 얼마나 해? 한 백만 원 하나 하면서 종로 가서 사면 되냐는데 슬슬 속에서 왜인지 짜증이 올라오는 걸 꾹 눌러 참으며 종로는 브랜드는 아니라고 나는 누가 들어도 알만한 브랜드에서 사고 싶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도 좀 짜증난다는 표정으로 그런 건 나중에 되팔 때 브랜드 값은 하나도 못 받아 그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아니 결혼 선물로 받는다는데 왜 되판다는 이야기가 나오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라면서 그만큼 브랜드는 그냥 이름표일 뿐이라고 중요한 건 퀄리티를 따져야 하네 어쩌네. 솔직히 이미 그때 마음이 정말 많이 상했어요. 자기 차 사러 갈 때는 예산 초과라고 해도 괜히 외제차까지 보러 다니면서 거들먹거리던 인간이 정작 제가 브랜드 주얼리를 받고 싶다니까 거품이 어떻고 허영이 어떻고 해대는 게 어이가 없었죠. 게다가 처음 들어간 매장에서 제가 한 세트를 골랐는데 그게 삼백만 원이 좀 넘었어요. 그리고 참고로 제 한 달 월급이 사백 이상이니 저는 그게 저한테 과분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막말로 제 돈으로 산다고 못 살 것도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기왕이면 남자친구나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받고 싶었어요. 결혼 선물이란 의미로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직원들도 다 보는 앞에서 입을 떡 벌리고는 이 조그만한 게 귀걸이는 하고 나면 머리카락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 비싸냐면서 저한테 진짜 갖고 싶은 거야? 그냥 주변 여자들이 하니까 사고 싶은 건 아니고? 잘 생각해봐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 제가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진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죠. 결국 도망치듯 매장을 빠져나왔는데 눈물이 펑펑 나더라니까요. 저희는 그 길로 카페에 들어갔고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더러 잘 생각해보라면서 삼백만 원이 결코 적은 돈이 아니라며 저더러 너는 예뻐서 천 원짜리를 해도 천만 원짜리로 보인다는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 삼백만 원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니지 하며 안 받겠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대신 차도 계약 취소하고 없던 일로 해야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 눈이 정말 휘둥그레지면서 그게 무슨 소리냐 언성을 높이더라고요. 지금 그거 주얼리 안 사준다고 치사하게 이러는 거냐면서 이럴 거면 가서 사자, 사 이러는데 막말로 기분 다 잡쳤는데 제가 무슨 어린애도 아니고 사탕 하나 물려주면 가만히 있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됐다고 생각해보니 내가 문제였다고 그랬습니다. 처음부터 서로 주거니 받거니 안 하기로 했었으니 그냥 안 했어야 하는데 괜히 차를 해준다고 해서 이 난리라며 차 안 사주고 그 돈에서 그냥 내가 알아서 내 귀걸이고 목걸이고 살 테니까 그런 줄 알라고 했죠. 그랬더니 이제 말 그대로 치사한 애 어쩌네 그런 게 어딨냐. 차랑 귀걸이랑 같냐. 막 그러더니 급기야는 차는 자기가 저한테 빌려줄 수도 있지만 이 말도 너무 웃겼어요. 우리 부모님이 사주는데 지가 왜 나한테 빌려줄 수도 있다고 그러는 건지.
아무튼 차는 뭐 저도 쓸 수 있는데 제가 사는 그 비싼 귀걸이 목걸이는 자기는 못하지 않냐면서 그러니까 처음부터 공정하지가 않다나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공정이고 나발이고 서로 주고받고 하지 말자고 하고 소리를 질렀죠. 그리고 집에 돌아왔는데도 어째서인지 분한 마음이 가라앉지를 않았습니다. 나를 뭘로 보고 내가 무슨 호구도 아니고. 그런데 그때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자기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미안하다더니 어머님 아버님하고도 얘기를 했다면서 어머님이 주얼리 세트를 해주시겠다 하셨다나요. 그리고 그땐 저도 또 속없이 화가 좀 풀리는 기분이었죠. 그래서 그래, 그럼 언제 사러 가? 하고 물으니 단 조건이 있다면서 어머님 아는 분이 하시는 금은방에 가야 된답니다. 가서 제가 갖고 싶은 주얼리 세트 사진을 보여주면 거기 주인분이 최대한 비슷한 걸 찾아주신다고 하셨다나요. 이제 거기서 제가 완전히 소위 폭발을 한 거예요. 진짜 남자친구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사람을 뭘로 보고 일어나 싶은 게. 그래서 제가 다 때려치자 했습니다. 도대체 나를 뭘로 보고 이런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는 더는 못 참겠으니 결혼이고 뭐고 다 때려치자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사람들한테 물어보래요. 삼백씩이나 하는 주얼리를 안 사준다고 파혼하자는 여자가 있다고 하면 사람들이 욕할 거라면서요. 그래서 저도 너야말로 사람들한테 물어보라 했습니다. 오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선물로 받으면서 삼백만 원짜리도 안 사주려고 했더니 파혼당했다고 한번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해보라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씩씩거리기만 하고 더는 아무 말도 못하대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그렇게 파혼 통보하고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 어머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하신다는 말씀이 그러지 말고 대화로 잘 풀어야지. 당신이 살아보니까 그까짓 거 귀걸이 목걸이 그런 거 안 해도 아무 불편한 거 없다면서. 아직 제가 어려서 그렇지. 나중에는 아, 그 돈 아끼기를 잘했다 하는 때가 올 거라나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이런 전화 하지 마시라 불편하다 그랬네요. 사실 더 심한 말도 퍼붓고 싶었지만 그래도 어른이시고 괜히 제가 한마디 잘못하면 저희 부모님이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냐 어쩌냐 운운하실 게 뻔해서 말을 아꼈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그래서 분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잘했다 참는 자가 이기는 거다 싶기도 해요. 정말이지. 이런 식으로 파혼하게 될 줄은 몰랐기에 쪽팔리고 남사스럽지만 그래도 이혼보단 파혼이 낫다 하니 그걸 위로 삼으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